안녕하세요. 수학을 가르치는 정다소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내용은 도형의 이동인데요. 저는 이제 원의 방정식 끝나고 새롭게 도형의 이동으로 들어가시는 거죠. 자, 여러분, 도형의 이동에는 자, 이렇게 크게 저희가 배우는 거는 두 가지인데요. 자, 첫 번째로 평행이동이라는 걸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대칭이동. 자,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배우실 건데요. 저희가 이제 자세히 배우기 전에 좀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자, 저희가 이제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뭐 성질도 배울 테고, 그 다음에 기하적인 특징, 뭐 그 다음에 활용도 물론 하겠죠. 근데 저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저희가 뭐 증명하고 이해, 왜 그런지 아는 것보다는 그냥 적용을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저희가 처음에 수학상 배우면서 곱셈 공식 외울 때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자, 뭐 무슨 A 3승 빼기 B 3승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되냐, 처음에 이제 이걸 무작정 외워야 되냐 했는데 진짜 막상 외우고 이렇게 써먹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왜 그런지 뭐 배웠던 것 같은데 뭐 기억도 안 나고 그냥 적용하는 게 더 중요한 그런 게 됐었죠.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로 왜 그런지 처음에 이제 궁금하고 설명을 잘 들으셨고 이해를 하셨으면은, 자, 이게 왜 그런지 공식이 왜 이렇게 되는지 골똘하게 고민하기보다는 그냥 적용을 잘 하시고 활용을 더 잘하는 게 더 중요한 파트입니다. 아, 물론 그렇다고 이해하지 말고 무지성 암기하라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제 한번 들으시면은 이제 조금 외우셔가지고 빨리빨리 써먹는 게 중요한 파트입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간단하게 그냥 느낌만 잡고 가시라고 대충 설명을 해보자면은, 자, 요 평행이동이라는 거는, 자, 여러분 인스타 다들 하시죠? 뭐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인스타 스토리 같은 거 이렇게 올리시잖아요. 여기다가 뭐 자기 얼굴 올릴 수도 있고 뭐 음식 올릴 수도 있고 한데, 뭐 얼굴 올린다고 생각해 보면은, 자, 이렇게 사람이 있는데 팔이 너무 기네요. 자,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얼굴을 좀 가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요? 텍스트에다가 입력해가지고 여기다가 뭐 이런 윙크하는 이모티콘 이런 걸로 얼굴 뭐 가릴 수도 있고 뭐 하잖아요. 그쵸? 저도 많이 가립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일단 띄운 다음에 이게 바로 얼굴에 바로 싸지지가 않잖아요. 뭐 그런 운이 되게 좋은 거죠. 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얼굴 위치에다가 옮깁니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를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쁘게 잘 가려지죠. 그쵸? 이게 바로 여기서 평행이동. 왜냐? 이게 어떤 거냐면은 얘가 모양이나 크기가 바뀌지 않고 위치만 이동한 거죠. 요런 거를 평행이동이라고 합니다. 자, 대칭이동이라는 어떤 거냐면은 나는 근데 이쪽 눈을 가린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이쪽 눈을 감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이렇게 찍 하면은 아이고, 이런 모양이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얘가 잘 보시면은 요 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그럼 뭐 이렇게 접으면 똑같아지는 모양. 여러분 데칼코마니 아시죠? 네, 요런 게 이제 대칭 이동이다. 저는 근데 대칭 이동 중에서 지금 선대칭을 한 거고, 네, 이런 건 이제 좀 이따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대충 아, 이런 거구나 하고 느낌만 잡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어서 평행 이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하기 위해서 잠깐 끊었다 가시겠습니다. 자, 네, 이어서 평행 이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평행 이동은 자, 뭐라고 했었죠? 네, 그냥 스티커 옮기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런데 여기서 정의 한번 읽어보시면은 자, 어떤 도형을 모양과 크기를 바꾸지 않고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이동한 것을 평행이동이라고 한다. 아, 조금 잘려서 안 보이셨을 텐데 여러분 그 교재 개념 원리에 보시면은 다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한번 읽어보시면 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평행이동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이따가 또 할 건데, 자, 평행이동에는 점을 평행이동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도형을 평행이동하는 것이 있어요. 점을 평행이동하는 거를 먼저 해보고, 도형이라는 것은 점이 모인 거잖아요. 그쵸? 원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점이 무수하게 많이 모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점을 어떻게 평행이동하는지, 그 다음에 점을 평행이동하는 것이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도형의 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떤 점이 이렇게 뭐 P, 뭐 X, Y 이런 점이 있다고 해볼게요. 이 점을 그러면 평행이동한다는 것은 뭐 얘를 이렇게 옮기는 거겠죠. 뭐 P'에 X, Y. 자, 근데 여러분이 조심해야 될 거. 자, 이제 저희가 평행이동을 한다. 평행이동 파트에서는 저희는 이제 대각선이라는 건 없어요. 저희는 대각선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항상 어떻게 움직인다고 생각해야 되냐? 좌표축에 평행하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어떻게냐? 지금 이렇게 가는 건 없어요. 저희한테 이제 이렇게 가로로 이만큼 가고 세로로 이만큼 간다는 거예요. 조금 더 정확히 말하자면 X축으로 요만큼, Y축으로 요만큼. 그쵸? 네, 만약에 제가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을 시키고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을 시킨다. 그러면은 이 점은 어떻게 써지냐? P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점 P'은 X 플러스 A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한 거, 컴마 Y 플러스 B만큼 이렇게 써진다는 거예요. 네, 잘 아셨죠? 자, 그럼 이건 표현은 이제 알아두시고, 자, 그쵸? 여기가 X였는데 X에서 A만큼 이동했으니까 가로는 이만큼이고, 그 다음에 원래 여기 좌표가 Y였는데 여기서 B만큼 이동하니까 Y좌표가 Y 플러스 B가 되는 거. 어떻게 너무 당연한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도형의 이동으로 다시 가볼게요. 예를 들어서 뭐 F의 x, y는 0 이런 거 도형의 표현인데요. 선생님 저게 뭐예요? 저희 저런 거 안 배웠는데 여러분 사실 배웠어요. F라는 거는 그냥 어떤 뭐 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편하게. 그러면은 F의 x, y라는 거는 그냥 x와 y가 섞여 있는 그런 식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미 배우셨어요. 전단원에 배웠던 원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제일 간단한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을 한번 제가 도형의 방정식으로 써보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퀄 1 그러면은 중심의 좌표가 0,0이고 반지름은 1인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원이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러면은 얘도 뭐 f의 x, y 이런 도형이라는 거예요. 그쵸? 얘를 이쪽으로 옮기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와 y가 섞여있는 식 이퀄 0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니까 요런 애들은 그냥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한다. fx, y라는 표현이다 라는 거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 일단 의미를 먼저 보시면은 자, 뭐 어떤 도형이 뭐 원이라고 그대로 해보면은 이렇게 x축, y축. 자, 얘를 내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시킨다고 하면은 a만큼, b만큼. 그러면 얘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을 때 이 도형의 방정식은 이렇게 뭐 될 건데 이건 어떻게 쓰냐?
자, 얘를 fx, y라고 했을 때 f의 x-a에다가 y-b는 0 이렇게 써준다는 거예요. 네. 왜 그러냐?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요 방정식은 지금 a, 자, 제가 요 원의 방정식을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냐면 지금 이거는 x 대신에 x-a가 들어간 거고 얘는 y 대신에 y-b가 들어간 거죠. 그럼 여기다가 x 대신에 x-a, y 대신에 y-b 집어넣어 주시면은 얘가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1이라서 저 원래 중심이 0,0이었는데 a, b로 이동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뭔가 방식으로 설명을 해보자면은 자, 요 놈을 다른 색깔로 할게요. 자, 요 놈을 잘 보시면은 내가 x 대신에 x-a가 됐으니까 자, 여기 원래 0 역할을 하던 게 지금 이제 a가 된 거죠. 그쵸? 그러고 자, 요 놈 보시면은 여기에 원래 0 역할을 하던 게 여기에는 이제 b를 집어넣어야지 여기가 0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시작점이 옮겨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할 것 같아요. 네. 이게 완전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그냥 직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저는 이거 이해하는 것보다 더 써먹는 게 더 중요하다고 했죠. 아, 그러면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아, 점의 평행이동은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은 자, 점 P에 x, y를 자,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다. 그러면은 이 점을 P'이라고 하면 얘는 x 플러스 A, y 플러스 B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점의 평행이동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형의 평행이동 F의 x, y는 0. 이건 앞으로 도형이니까 편하게 지금 보시면 돼요. 자, 얘를 똑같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한다고 하면은 f의 x 플러스 a, y의 플러스 b는 0 이렇게 되신다 라고 익혀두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내용이 요거니까 이거를 꼭 정리를 해 주시고, 네, 다시 평행이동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해볼게요. 자, 제가 평행이동이라는 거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그냥 모양을 유지한 채로 스티커 옮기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도 뭐가 있냐? 자, 평행이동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뭐가 있냐? 점을 평행 이동시키는 것이 있고 도형을 평행 이동시키는 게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기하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이걸 식으로 쓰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점을 내가 P 이렇게 하고 이 점을 뭐 X, Y 이렇게 둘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고 얘를 자, 이렇게 뭐 이동시킨다고 해볼게요. 너무 길다. 요 정도까지. 그래서 이 점을 이동시킨 점을 P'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리고 저희 평행이동 배우기 전에 조금 더 주의해야 될 사항. 저희는 이제부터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거는 까먹었다고 칩시다. 저희는 그런 거 몰라요. 바보예요. 저희는 이제 뭐만 할 수 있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뭐냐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자면은, 자, 얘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라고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x축으로 이만큼 A라고 하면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원래 여기가 X였는데 X에서 A만큼 추가됐어. 그래서 X좌표가 이동한 X만 지금 X, Y를 X축으로 A만큼 이동시켰을 때 요거 A좌표는 X에서 A만큼 추가됐어. 그래가지고 X 플러스 A라고 쓰시면 되고요. Y좌표는 Y에서 B만큼 추가됐어 해서 Y 플러스 B라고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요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아, 그러면은 점의 평행 이동했으니까 이제 도형의 평행 이동하겠죠. 도형이라는 거는 뭐냐? F의 X, Y equal 0. 요런 거를 이제 도형이라고 하거든요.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 없어요. 선생님 저런 거 안 배웠는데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이미 배웠어요. 어떤 거 있냐? 여러분 전에 원의 방정식 배우셨잖아요. 어떻게 했어요? 제가 제일 뭐 편한 거 쓰자면은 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 이거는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1인 원인 거잖아요. 그쵸? 이를 옮기면 어떻게 돼요? 한쪽으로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1은 0. 그러면은 뭐예요? x와 y가 섞여있는 어떤 식에다가 이퀄 0으로 정리되는 형태니까 그냥 이런 애들이 도형인 거예요. 쉽죠? 직선도 그러면 한쪽으로 몰았을 때 x, y가 섞인 식이니까 그냥 도형인 거고, 이차함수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그냥 배운 그냥 함수라고 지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함수랑은 정확히 다른 개념인데, 네, 아무튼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어떻게 이동시키냐, 그리고 이동한다는 의미가 뭐냐. 예를 들어서 요런 도형이 있어요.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평행 이동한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평행 이동하면은, 자, 얘가 이 위치로 왔는데 다른 것들도 다 모양이 변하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지금 모양이 좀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똑같다고 칩시다. 자, 모양이 변하지 않고, 요 점을 여기로 옮겼을 때 나머지 이런 점, 얘가 이렇게 옮겼을 때 얘도 이렇게 이렇게 돼서 같은 위치로 오는 거. 이런 애들을 도형의 평행 이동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양은 알겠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동시키면 어떻게 되냐? 라는 건데, 요런 애를 자, 내가 f의 x, y는 0 이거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시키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F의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equal 0 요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하시냐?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지금 제가 죄송해요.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라고 쓰시면 된다라는 거고, 이걸 이제 익혀두시고 잘 활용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잠깐 끊었다 다시 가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대칭이동에 대해서 수업해 보겠습니다. 자, 대칭이동이라는 거는 제가 스티커를 이렇게 해가지고 반전시키는 거, 뭐 이런 거라고 대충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면은, 자, 대칭이동도 아까 저희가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점을 대칭이동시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도형을 대칭이동시킬 수가 있어요. 그럼 저희는 항상 점을 먼저 했으니까 이번에도 점 먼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점을 어디에다 대칭시키느냐에 따라서, 자, 이것도 우리가 먼저 대칭 이동을 배울 때 조금 더 일반적이고 많이 쓰이고 조금 쉬운 그런 대칭 이동을 먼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좀 일반적인 대칭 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많이 쓰이는 거 뭐가 있냐? 아까 우리가 사진 편집할 때도 나는 왼쪽 얼굴이 조금 마음에 들어. 나 그러면은 반전시키잖아요. 그쵸? 네, 그런 반전이랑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가 어떤 거가 이렇게 나비 그림이 있을 때 데칼코마니 해봤죠? 이거를 접으면은 요렇게 되잖아요. 똑같이, 그쵸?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도 나도 모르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기에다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축에 평행하게 대칭 이동시키는 거에 우리도 모르게 익숙해져 있던 거거든요. 그러면 요런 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대칭 이동에 대해서 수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대칭 이동은 대충 뭐라고 설명을 드렸냐? 좌우 이렇게 반전시키는 거. 뭔가 이렇게 대칭이 되도록 이렇게 뒤집는 거, 그런 거를 대칭 이동이라고 제가 살짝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정확한 정의는 저희 330페이지 보시면은 어떤 도형을 한 직선 또는 한 점에 대해서 대칭인 도형으로 이동시키는 것을 말한다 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조금 많이 쓰는 대칭 이동부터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대칭 이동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많이 쓰는 거 뭐가 있냐?
우리 방금 했던 거 이렇게 사진 좌우 반전 시킬 수 있잖아요. 그쵸? 나 왼쪽 얼굴이 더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이렇게 사진 좌우 반전시키기 이런 거 있잖아요. 포토샵 같은 거 기능할 때, 그쵸? 네, 그런 건데 그런 거가 사실은 수학에서는 Y축 대칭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조금 싫죠? <laughs> 보시면은 자, 대칭 이동에도 저희가 아까 평행이동 할 때도 점의 평행이동 먼저 하고 도형의 평행이동 있으니까 이제 대칭이동도 마찬가지로 점의 대칭이동을 먼저 해볼 거예요. 자, 봅시다. 점의 대칭이동이란 점 x, y를 x축, y축 원점 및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점의 좌표는 다음과 같다. 아, 그러면 저희가 이제 많이 쓰는 거란 이런 거예요. X축, Y축, 원점 0,0 그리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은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거예요. 저희가 x, y를 뭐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아까 x 플러스 a, y 플러스 b 이렇게 쓴다고 했었죠. 지금 얘는 어떻게 쓰냐? 원래 x, y였던 거를 내가 x, y였던 거를 어디다가 x축 그리고 y축 원점 y는 x에 대해서 평행이동하는 거를 각각 해볼 텐데 x축에다 평행이동시키면은 반대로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예요. X, 마이너스 y 그리고 y축에다 대칭시키면 마이너스 x, y 원점에다가 대칭시키면은 둘 다 마이너스. 그 다음에 y는 x에다가 대칭시키면은 x랑 y랑 자리 바꾸기. 자, 요렇게 되신다라는 거예요. 왜 그런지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데, 자, 원래 자, 여기 이게 x축이고 여기에 x, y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 조금 안 보일까봐 제가 조금 지우고 크게 가볼게요. 자, 잘 보이시죠? 자, x축에 대한 대칭이동. 아, 여기에 대해서 대칭으로 이렇게 뒤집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원래 여기 있던 게 x좌표는 유지되면서 y좌표가 이 길이는 유지되면서 부호만 바뀌잖아요. 그쵸? 그래서 x, 마이너스 y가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y축에 대한 대칭 이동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죠?
원래 요렇게 여기 있었는데 내가 y축에 대한 대칭 이동이니까 요렇게 y좌표는 그대로 있고 x좌표의 부분만 바뀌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한 대칭 이동은 자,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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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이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자, 요렇게 여기서 이게 반대로도 되고 여기도 이렇게 반대로 돼서 x, y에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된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 이동. 자, 얘는 지금 보면은 원래 x, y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x였던 거고 요만큼이 y였던 거예요. 요만큼이. 그런데 반대로 자, 요게 요만큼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요만큼이 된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x좌표, y좌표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정도만 아시면 되고 여기서 더 심각하게 막 고민할 필요가 없거든요. 저희가 그냥 익히고 잘 활용을 하면 된다. 이게 중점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점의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도형의 대칭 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형도 어차피 점이 모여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아요. 자, 보시면은 조금 확대를 해보면, 자, 우리가 아까 많이 쓰는 건 먼저 한다 그랬죠. 저희가 아까도 X축, Y축, 원점, 그리고 Y는 X에 대해 대칭인 걸 해봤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네 가지 먼저 해볼 거예요. 자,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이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F의 x, y는 0에서 자, X축 대칭이니까 반대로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어주시고, 그래서 f의 x, y는 0이다. 그러면은 f에다가 x, 마이너스 y는 0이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y축 대칭이다. 그럼 반대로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이다. 그러면 아까도 어떻게 했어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였죠. 그쵸? 마찬가지로 f의 x, y equal 0에서 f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0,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도 마찬가지로 f의 x, y는 0에서 f의 y, x는 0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대칭 이동 중에서 좀 많이 쓰는 대칭 이동을 알아봤고요. 자, 이제 잠깐 끊고 일반적인 대칭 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뭐 X축, Y축, 원점 이런 좀 특별한 점과 뭐 직선들이 아니라 일반적인 점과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평행 이동은 그냥 평행 이동이거든요. 근데 대칭 이동은 뭐에 대한 대칭 이동이에요. 네, 이 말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제가 점하고 직선으로 나눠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아까 그냥 약간 거의 무지성으로 외우라고 시키더니 왜 이제 와서 이러시나요? 아, 그럴 수 있는데 왜냐면 아까 거 X축, Y축, 뭐 원점, Y는 X에 대해 대칭은 그냥 무지성으로 하셔도 어차피 뭐 거의 공식이기 때문에 다 풀려요. 근데 이 지금 일반적인 점과 일반적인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은 그렇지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의미를 더 아셔야 돼가지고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이라는 거는 뭐냐? 자, 내가 요러한 점 A, 뭐 얘를 내가 A, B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내가 요거를 P라고 할게요. X, Y예요. 그래서 하면 우리가 일단은 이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 내가 점 P를 점 A에 대하여, 자, 점 P를 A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는 것의 의미는 뭘까라는 거를 먼저 설명드릴 건데요. 자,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는 것은, 자, 여기서 이렇게 컴퍼스처럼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돼서 180도 회전이에요. 자, 180도라는 거는 딱 일직선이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여기가 180도. 그래서 이 점에서 여기까지 싹 돌아간 거예요. 근데 컴퍼스로 자꾸 돌리니까 어때요? 여기가 원의 일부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반원이라는 거예요. 반원으로 이렇게 반원을 그리면서, 제가 반원같이 안 그렸지만 반원을 그리면서 쭉 가서 여기에 딱 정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랑 여기의 거리가 같고 여기가 이렇게 180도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은 이거 구하는 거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쵸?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자, 제가 일단은 유도를 해볼 건데 여러분 이거 이제 외우고 쓰셨으면 좋겠어요. 네. 얘를 그러면은 뭐 x prime, y prime이라고 하자. 그럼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x prime, y prime이죠. 그쵸? 그런데 지금 나는 이 점 A, B에 대해서 대칭이동 시켰다. 그러니까 얘는 뭔 거예요? 이 직선상의 점이고 얘와 얘를 이등분하는 점이에요. 자, 선분 P, P, P prime의 이등분점이 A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얘하고 얘의 중점이 바로 A겠죠. 그쵸? 그래서 써보시면은 2분의 x 플러스 x prime이 A고요. 그럼 정리해 주시면은 자, x 더하기 x prime은 2a고 그러면은 x prime은 2a 마이너스 x겠죠. 그쵸? 그리고 마찬가지로 y도 하면은 y prime은 2b 마이너스 y겠죠. 아, 그럼 얘가 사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2a-x, 2b-y다. 자, 우리 사실 이거 아셔야 되긴 하는데 이거를 계산하라고 할 때 일일이 다 이렇게 유도해서 하시는 건 좀 비추고요. 꼭 이거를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 가면은 점 x, y를 어떤 점 A에 대해서 이 점을 여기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점은 자, 두 배의 이거 빼기 이거, 두 배의 이거 y좌표 빼기 이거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제 좀 이따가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은 여러분이 좀 문자가 많으시면, 아까 점은 괜찮았는데요. 여기서는 문자가 조금 많아가지고 불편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먼저 기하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는 예시를 하나 들어서 설명해드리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하적으로 어떤 의미냐? 자, 이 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이 직선 L에 대해서 요 원래 있던 점 P를 이렇게 P'으로 이동을 시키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은 사실 이거 좀 익숙하실 거예요. 이거를 접어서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맞아요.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 되도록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 접은 거니까 어떨까요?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겠죠? 그러면 저희는 직선 L이 나와 있고 점 P를 이 직선 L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고 싶다. 그때 점 P'을 어떻게 구하느냐? 자, 얘와 얘를 이은 이 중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 그리고 선분 P, P'의 기울기와 이 직선 L의 기울기가 수직이다 라는 거를 이용하실 거예요. 자, 요거는 내가 직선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러면 여러분 너무 어지러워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이따가 지우고 예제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